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85년 소띠 7월 운을 한번 봅시다. 우선 자, 우리 거북도사님의 운을 좋게 주십사 하고 한번 부탁을 드려가면서, 자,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85년생이 뭔 생이냐? 을축생이네. 소띠 85년. 자, 구성판을 보니까 이달에는 일단 이런 게 있네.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다. 이 말 들어보셨죠? 낙숫물 똑똑똑 떨어진 그 물이 바위를 뚫는다. 자, 사자성어로서 이거를 수적성천이라 이런 말을 합니다. 물이 쌓인다. 그러면은 이 냇물을 맹긴다. 즉 적은 물이 모여서 냇물을 맹기고 강물을 맹긴다, 이 얘기예요. 아무리 작은 거라도 모이면 이게 큰 일이 되는 거야. 자, 어떤 일의 승패는 아주 조그만 일에서 일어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조그만 것을 무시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이달에는 이제 이 얘기는 내가 해주고 지나가야겠다. 사랑에 대한 책들 있죠. 예를 들자면 뭐 사랑의 굴레라, 아니면 사랑의 미학이라, 뭐 등등의 많은 뭐 제목들은 있겠지만, 그런 사랑에 관한 책을 한 권쯤 사서, 욕심을 부린다면 두 권 사도 좋아. 그걸 좀 읽어봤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당신한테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laughs> 자, 우리 그러면은 일단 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 지금 이달에는 뭔 결과가 나오긴 한다. 그런데 당신이 지금 85년 소띠, 당신이 생각하는 거기에 만족할 만한 결과는 좀 아닌 것 같아. 좀 모자란 것 같아. 근데 당신 거기 모자라다고 해서 당신 뭐 이렇게 좀 저기 하면은 안 돼. 이달에 딱 운중에서 이런 게 있다. 당신이 약간 또라이 짓을 할 수 있는 그 기운이 숨어 있어. 당신도 모르게. 그러면 하고 나서 어휴 내가 왜 이랬지 이렇게 후회할 수 있잖아. 이거 하면 안 돼요. 응? 해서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그냥 여유롭게 다, 아 그래? 조금 뭐 다음번엔 더 만족스럽겠지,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으네요. 즉 진행하는 지금 어떤 일이든지 간에 뚝심을 갖고 쭉 밀고 나가세요. 자, 그럼 우리 거북이 도사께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소축자네. 성실하고 근면해라. 소는 성실 근면의 대명사입니다.
근데 여기서 소의 단점이 뭐냐면 하루 종일 되씹어. 되씹는다는 것은 뭐 소화는 잘 되겠지만은 사람으로서는 옆에 상대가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어. 당신 속에서 끓더라도 상대한테는 한 번, 두 번 그 이상은 절대 발설하지 마라. 당신은 혼자 속에 집에 들어서 혼자서 벽에 대고 얘기해. 뭐 옛날에 달마 대사가 벽 보고 면복 수련을 9년을 했다 그랬는데 9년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그지? 그랬으면 좋겠다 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요거 카드를 치우고 다음에는 돈 얘기해 봅시다. 돈 얘기. 자, 이달에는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에 이거 이 니콜, 요거를 맞춰라. 억지로라도. 들어오는 돈은 요만큼인데 나가는 돈 이만큼 해갖고 통장에서 빼쓴다, 다른 데서 구해다 넣는다, 이런 일은 절대 하면 안 돼, 이달에는. 그거는 나중에 반드시 후회를 한다 이거지. 어떤 일이든 간에 몸으로, 당신 다리로 움직여서 부딪혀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돈으로 나갈 돈을 즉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딱 내가 여유 있으면 그 돈만큼 억지로 다른 데서 꿈질해갖고 갖다 보태서 뭐 이러한 것은 하면은 결국 뭐 그렇게 별로 이득이 없다. 요 얘기를 드리고 싶으네요. 자, 그럼 우리 거북도사 카드는 어떤 카드를 주실까? 거북도사님 좋은 얘기 한번 해 주십시오. 아유, 구미호 아홉 구자야. 이 아홉 구자는 하나가 모자라는 열입니다. 이 열은 완성의 숫자예요. 하나 모자라는 열이야. 즉 꼬리 9개 달린 여우같이 아주 지혜롭게 행동을 해야 되겠다 이거예요. 완성시키려고 괜히 애써갖고 하나 어디서 꼬다가 10개 만들지 말라 이런 얘기입니다. 응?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으시죠? 하나 더 뽑아볼까요? 카드? 그래 봅시다. 우리가 뭐. 자, 이렇게 구미호같이 처신을 하면 어떠냐? 아이고, 여기 또 똑같은 자 나왔네. 글문. 글문은 뭐야? 꾸민다. 무늬를 맹긴다. 그리고 또 그것을 글로도 쓴다. 다 여우 같은 자입니다. 지혜를 가져라. 바로 이 얘기입니다. <laughs> 자, 그럼 옆으로 좀 가서 쉬시고, 자, 다음에는 이제 우리 사랑 얘기를 해야지. 85년생. 자, 이달에는 그러네.
여러 사람을 만나는 그런 달이 또 이달이네. 그리고 또 여러 곳을 다녀야 되네. 무척 바쁘시다. 그런데 한 가지, 많은 사람을 만나죠. 그런데 이달에 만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도 요렇게 벽을 치고서 요 안에서 만나라. 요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게끔 하지 마라. 그냥 딱 거기까지. 우리 그런 얘기 잘하죠? 서로 얘기하다 그래, 딱 거기까지만. 응? 알았지? 요렇게 마음의 벽을 딱 쳐두면 당신이 실수를 안 한다. 실수라는 것은 당신이 손해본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사랑에도 손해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저 사람한테 사랑을, 정을 많이 줬어. 근데 저 사람은 내가 원하는 것만큼 안 줘. 와, 열받아. 이것도 상처거든, 마음에. 응? 그러니까 스스로 마음의 상처를 안 입게끔 이달에는 요만큼 벽을 쳐둬라 이거지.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특히 혹시나 응? 이성하고 상대할 때는 더더욱 그래야 되겠다. 뭐 미혼자고 기혼자고 상관없어요. 아셨죠? <laughs> 자, 그럼 우리 거북도사님께서는 어떤 얘기를 또 해주시나, 어떤 좋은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유, 무언가 지금 세상에 나오려고 잔뜩 잉태가 돼 있어. 이건 잉태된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의 애기 천사의 모양이에요. 조금 있으면 세상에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너무 서두르지 말고 그냥 여유롭게, 조금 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될 거야. 이달은 그냥 그렇게 그렇게 해서 내가 지나가자. 이런 마음을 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더 뽑을 일이 없어. 아주 좋은 거예요. 아주 좋아. 자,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말고도 당신이 꼭 또 가외로 알고 싶은 거 있죠. 아이, 그건 어떻게 될까? 아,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거 우리 거북도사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자, 이렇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면 거북도사님의 답은 어떤 거냐? 아유, 갑이야. 이것은 갑은 대장이야. 갑을병정부기경신인계 이제 갑은 대장이야. 어? 갑은 어떠한 일의 시작이야. 우리 이런 얘기합니다. 한 해가 다음 해로 바뀔 적에 있죠. 한 해가 바뀔 적에. 요것이 우리가 이제 이 동양 철학에서는 그 입춘을 갖고 따지거든요. 입춘이 뭐예요? 우리가 입춘하면 입춘대길 이렇게 또 써붙이기도 하죠. 그게 새로운 시작이에요. 바로 그게 갑입니다.
지금 무언가 새로운 시작이 되려는 그런 순간에 있다. 카드 한 장 더 뽑아봅시다. 그 새로운 시작에서 어쩌때는 얘기인지 어디 봅시다. 아이고, 야, 너무 좋다. 이건 귀인, 귀할 귀. 응? 이것은 돈도 나타냅니다. 황금. 세상에 황금으로 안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자, 귀인도 나타나고 황금도 들어오고 조금, 아이, 당신이 지금 생각하는 거 조금 하여튼 뭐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저도 기분이 다 좋네요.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